안녕하세요, 여러분. 씨더스 체크인의 로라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희 씨더스 본사인 파르나스로 상담 오시는 고객분들께서 간혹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늘어나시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여러분들께 캐나다 관련된 소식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캐나다 영주권과 시민권인데요. 그동안 저희 씨더스 학생분들의 케이스를 보면 대부분 시민권까지 취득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캐나다에 살기 위해 이민을 계획하신 분들에게는 당연한 순서이시겠지만 캐나다 영주권이랑 시민권 중에서 뭐가 더 좋은 건지 갈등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영주권과 시민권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또 영주권과 시민권의 장단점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영주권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캐나다 영주권을 취득한 경우에는 국적은 여전히 한국인 국적이지만 캐나다에서 영원히 주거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받은 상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주권의 경우에는 투표권은 없는 거죠. 하지만 캐나다 영토 내에서 경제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납세 의무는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주권의 가장 큰 장점은요, 워크퍼밋을 신청할 필요가 없고 내국인 학비로 학교를 다닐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같은 학교라도 외국인 학생의 학비는 내국인의 세 배 정도에 달하기 때문에 영주권을 따고 나서 학교를 다닌 것이 더 좋겠죠. 단점은 바로 거주 의무입니다. 오 년 이내에 이 년 이상 캐나다에 거주하지 않으면 영주권 자격을 잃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 년은 연속해서 거주하는 것은 아니고요. 유효기간 오 년 이내에 이 년 이상 거주해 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단점으로는 영주권은 단순히 캐나다에서 거주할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범죄 연루가 되게 된다면 캐나다에서 추방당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영주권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캐나다 이민 생활을 하다 보면 영주권과 비영주권자 사이의 생활 수준이 많이 차이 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료 공공의료 지원, 고등학교 무상교육, 저소득자 보조금 지원, 자녀 보육비 지원, 기초연금 등 각종 사회보장 제도가 최소 영주권자 이상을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학생비자나 관광비자 등의 임시비자 상태에서는 캐나다 정부 지원을 완벽하게 받을 수가 없고요. 결국 이민 성공의 기준은 영주권 취득 문제라고 봐도 무방하다는 거죠.
이번에는 시민권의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민권은 영주권과 달리 캐나다 정부로부터 자국민 중 한 사람으로 인정받게 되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시민권을 취득하게 되면 캐나다 국적을 갖게 되시는 거죠. 따라서 영주권에 있던 거주 의무도 없습니다. 또 당연히 캐나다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투표권과 중요 공무원 보직도 가능합니다. 시민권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시민권을 취득함과 동시에 한국 국적은 상실하게 됩니다. 한국은 현재 이중 국적을 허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한국의 의료 서비스나 한국 국민들만 누릴 수 있는 다른 부분들을 적용받지 못하게 되시는 거죠. 그럼 이제 시민권의 취득 방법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캐나다 시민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우선 캐나다 영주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영주권 취득 이후 최근 육 년 중 삼 년 이상을 캐나다에 거주해야 하고요. 또한 캐나다에서 직장을 다니면서 소득이 있고 세금을 냈다는 서류 제출을 해야 합니다. 아직 시민권을 취득하는 것이 좋을지 영주권을 취득하는 것이 좋을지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요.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 시민권자는 투표가 가능하고요. 국회에서 일을 하거나 주요 공공시설에 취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주권자는 불가능하고요. 만약 범죄를 저지를 경우에는 영주권자는 과실에 따라 추방이 가능하지만 시민권자의 경우에는 캐나다 법에 의해서 처벌이 됩니다. 또한 영주권은 한국 여권을 사용하고요. 시민권자는 캐나다 여권을 사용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직 시더스 프리미엄 캐나다 교육 박람회를 신청 못하셨던 분들은 아직 늦지 않으셨으니까요. 아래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궁금하셨거나 고민되셨던 부분들을 직접 보고 들을 수 있는 기회니까요. 망설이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다음 주 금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더스 체크인의 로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